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전문의 박지훈입니다. 저는 25년 동안 노년층의 코, 잇목 질환과 수면 문제를 진료해 왔습니다. 요즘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고민이 있습니다. 박사님, 새벽마다 입안이 사막처럼 바짝 말라서 잠을 깹니다. 물을 마셔도 얼마 못 가 다시 타들어가요. 많은 분들은 난방, 습도, 물 섭취량 탓으로만 돌립니다. 물론 환경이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밤마다 반복되고 점점 심해지는 구강 건조라면 저는 늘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신호의 의미를 차분히 해석해 봅시다. 저는 겁을 주기 위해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경고는 부드러워도 메시지는 분명해야 합니다. 어떤 구강 건조는 단순한 불편함이고 어떤 구강 건조는 배경에 있는 질환을 알려주는 안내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두 가지를 도와드리려 합니다. 첫째, 생리적 건조와 병리적 건조를 구분하는 쉬운 기준. 둘째, 삶의 질을 지키는 안전하고 실천 가능한 습관과 필요한 경우 전문의 진료로 이어지는 체크리스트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등장하는 인물은 모두 가명입니다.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함이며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했지만 설명을 위해 일부 상황은 단순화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의학교육 목적으로 제공되며 개별 진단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위험 신호가 있다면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밤에 입이 유난히 마를 때 우리는 보통 물을 덜 마셨나 하고 생각합니다. 맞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2. 물을 충분히 마셨는데도 매일 비슷한 시간에 깬다. 1. 함께 나타나는 전신 증상이 있다. 갑작스런 체중 변화, 야간 잦은 소변, 유난한 피로, 심장이 두근거림, 아침 두통 등. 배우자가 코골이와 숨고름을 목격한다. 이 세 가지는 저에게 좀 더 깊이 들여다보자라는 신호입니다. 오늘 저는 겁을 주지 않고 대신 선택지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이 왜 이렇게 반응하는지, 집에서 무엇을 바꾸면 좋은지, 그리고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를 차근차근 안내하겠습니다. 부디 이 시간을 불안을 키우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을 돌보는 시간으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천천히, 하지만 분명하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의 숙면과 편안한 아침을 응원합니다. 구강 건조는 모두 같지 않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물 주면 사라지는 건조와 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건조가 있습니다. 전자를 생리적 건조라고, 후자를 병리적 건조라고 부르겠습니다. 생리적 건조의 특징. 잠들기 전 소량의 염분이 거의 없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않았는지 또는 너무 적게 마시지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난방기 에어컨 사용으로 실내 습도가 40-60% 범위를 벗어났는지 봅니다. 저녁에 맵고 짠 음식, 알코올, 카페인을 과하게 섭취했는지 체크합니다. 이런 요소를 조정하면 수일 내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리적 건조의 시그널. 반복성, 거의 매일 밤 비슷한 시간에 각성, 동반 증상, 야뇨 증가, 시력 흐림, 원인 모를 체중 변화, 심계항진, 아침 두통, 낮졸림, 손떨림, 더위 민감, 건조한 눈, 충치 재발 등. 가족의 관찰, 코골이 더하기 숨뿐 음식, 20초 정적 후, 훅 하는 호흡. 수분 전략의 무반응, 낮 동안 분할음수, 취침 전 과음 회피, 습도 조절을 해도 큰 변화가 없다. 집에서 써보는 간단 체크리스트, 7일간 기록. 1. 밤중 각성 시간과 횟수, 물 마신 양. 2. 소변 횟수, 소변량 변화. 3. 체중주. 2. 3회. 심박 느낌, 두근거림 여부. 4. 아침 증상 두통, 목의 이물감, 입의 쓴맛. 5. 배우자의 관찰 코골이. 6. 눈 건조, 잇몸 문제, 충치 재발 여부. 7. 커피, 술, 매운 음식, 약물, 항히스타민, 일부 항우울제, 이뇨제 등 복용 변동. 체크리스트는 불안을 키우는 도구가 아니라 패턴을 찾는 돋보기입니다. 패턴이 보이면 우리는 과녁을 좁혀 필요한 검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흔히 연결되는 배경질환이 5가지입니다. 2. 당뇨병. 1. 요붕증, ADH 관련. 2. 수면무호흡증. 2. 갑상선 기능 항진증. 2. 쇼그렌 증후군. 다음 파트부터는 실제에 가까운 가명 사례와 함께 왜 구강이 마르는지, 어디서부터 확인하면 좋은지, 집에서 할 수 있는 준비는 무엇인지를 차분히 안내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톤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두려움 대신 이해, 자책 대신 선택입니다. 우리 몸은 신호를 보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신호를 읽는 방법을 배우시길 바랍니다. 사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판도영 어르신 67세, 가명은 활동적인 분이었습니다. 특별한 지병이 없다고 생각했고 검진도 몇 년째 미뤄두셨습니다. 어느 날부터 새벽 2, 3시면 늘 입이 타들어가 깼습니다. 물을 마시면 잠깐 괜찮다가 다시 말랐습니다. 낮에도 평소보다 물을 더 찾았고 소변이 잦아졌습니다. 가족은 요즘 많이 말랐네 라고 할 정도로 몇 달 새 체중이 줄어 있었습니다. 아침에는 눈이 침침했고 오후엔 쉽게 피로했습니다. 어르신의 7일 체크리스트에는 야간 각성이 3회, 야뇨 증가, 체중 감소가 기록되었습니다. 저는 먼저 단순 탈수습도 문제를 교정하되 동시에 혈당 검사를 권했습니다. 공복 혈당과 HbA1c 결과는 당뇨병 범주였습니다. 왜 당뇨가 구강 건조를 만들까요? 혈중 포도당이 높아지면 신장은 당을 소변으로 내보내려 합니다. 이때 수분이 함께 끌려나가 소변량이 늘고 다녀 몸은 더 목마르고 다가 배고픔이 늘지만 체중은 줄 수 있습니다. 밤에도 이 과정이 계속되면 새벽 갈증 각성이 반복됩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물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원인 혈당을 바로잡아야 증상 구강 건조, 이 가라앉습니다. 자만주부강 구강 기런종조, 이 가라앉습니다. 자만중 구강 건조. 판 어르신은 식사와 활동, 약물 치료를 개인화했고 저녁 카페인, 과염 식품을 줄였으며 낮 시간에 분할 음수로 바꿨습니다. 취침이 3시간 전에는 과도한 물을 피하고 침실 습도 40-60%를 유지했습니다. 6주가 지나자 새벽 각성은 줄고 아침 입안의 거칠음도 완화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혈당 지표의 개선이었습니다. 구강 건조는 단지 불편함이 아니라 생활과 대사 관리가 제자리로 돌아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작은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배울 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반복되는 야간 갈증은 기록으로 확인한다. 둘째, 생활교정법이 표적 검사를 병행한다. 셋째, 결과에 따라 맞춤 치료를 연결한다. 겁을 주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 몸의 작은 신호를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읽어내면 됩니다. 한 어르신의 사례처럼 어떤 분들은 당뇨병이 원인입니다. 하지만 비슷한 증상을 보이면서 혈당은 정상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의심해야 하는 또 하나의 병이 있습니다. 바로 요붕증, 영어로는 Diabetes Insipidus 라고 부릅니다. 이름만 보면 당뇨병의 친척 같지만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요붕증은 몸의 수분 조절 시스템이 고장나는 병입니다. 우리 뇌의 시상하부에서는 항이뇨 호르몬 ADH라는 명령 신호를 보냅니다. 이 호르몬은 신장에게 지금은 물을 아껴야 해, 다시 흡수해라 라고 지시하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명령이 잘 만들어지지 않거나 신장이 그 말을 듣지 못합니다. 그 결과 몸속 물이 통제 없이 빠져나갑니다. 요붕증 환자들은 하루에 5리터, 많게는 10리터의 물을 마셔도 갈증이 가시지 않습니다. 밤에는 30분, 1시간 간격으로 계속 화장실을 가야 하니 숙면을 취할 수 없습니다. 입은 늘 마르고 혀가 딱딱해지며 아침마다 피곤이 쌓입니다. 물론 이렇게까지 심한 경우는 드물지만 고령층에서는 가벼운 형태의 요붕증이 꽤 있습니다. 특히 뇌수술, 머리 외상, 만성 신장질환의 병력이 있다면 더 주의해야 합니다. 저는 이런 환자분들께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이건 의지나 습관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의 명령 시스템이 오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치료의 핵심은 수분 보충만이 아니라 원인 교정입니다. 의학적으로는 ADH 보충제나 신장의 반응을 개선하는 약을 사용합니다. 다행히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 안정적으로 조절됩니다. 하지만 치료보다 더 중요한 건 조기 발견입니다. 밤마다 계속 마셔도 갈증이 사라지지 않고 하루 종일 물병을 들고 다녀야 하고 밤에 두세 번 이상 깨서 소변을 본다면 그건 단순한 건조증이 아닙니다. 그건 몸이 스스로 물을 지키지 못해 SOS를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보이면 꼭 내분비내과나 신장내과에서 전해질 검사, 요비중 검사, 그리고 ADH 관련 검사를 받아보세요. 특히 60세 이상에서 원인 모를 탈수와 구강 건조가 반복된다면 하루만 미루어도 피로와 혈압, 전해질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물을 마시는 것은 생명 유지입니다. 하지만 물을 지키는 능력이 사라질 때 그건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신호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들으신 분 중 혹시 밤마다 유난히 갈증이 심한 분이 계신다면 그 이유를 자신을 탓하지 마시고 몸의 신호를 듣는 첫걸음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원인은 호흡, 즉 숨쉬는 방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다가 입이 마른다라고 하시지만 사실 그 뒤에는 수면무호흡증이라는 질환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병은 말 그대로 자는 동안 숨이 멈추는 상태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코골이와 함께 시작되죠. 배우자나 가족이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코 골다가 갑자기 조용해져서 혹시 숨이 멈춘 건가 싶어 놀랐어요. 바로 그 순간 몸속에서는 산소 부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뇌는 급하게 경보를 울리고 잠자는 사람은 훅 하고 숨을 몰아쉬며 잠시 깨어납니다. 이 일이 밤새 수십 번 반복되면 다음날 아침은 아무리 오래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습니다. 왜 구강이 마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숨길이 좁아지면 몸은 본능적으로 입을 벌리고 호흡합니다. 그 결과 입안의 습기가 빠르게 증발하고 혀와 잇몸이 마르면서 끈적함, 쓴맛, 작은 통증이 생깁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아침마다 입안이 거칠고 혀가 갈라지며 침샘의 분비 기능이 점점 약해집니다. 제가 진료하는 60대 후반의 여성 한 분, 가명으로 김은자 씨라고 하겠습니다. 자꾸 목이 마르고 밤마다 두세 번 깹니다 하셔서 습도 음수량을 조정해도 호전이 없었습니다. 가족에게 여쭤보니 어머니가 코를 세게 골다가 10초쯤 완전히 조용해져요. 이 말 한마디가 단서였습니다. 수면 검사를 해보니 1시간 동안 무호흡과 저호흡이 30회 이상 발생했습니다. 심한 중등도 수면무호흡증이었죠. 현재 김 씨는 EPM만 이지 치료를 받고 계시며 이제는 입도 덜 마르고 아침이 훨씬 개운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수면무호흡증의 위험은 구강 건조뿐이 아닙니다. 호흡이 반복적으로 멈추면 산소가 부족해져 심장과 혈관, 뇌에 부담이 쌓입니다. 고혈압, 부정맥, 뇌졸중, 심근경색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무서운 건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단순한 코골이 습관으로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수면무호흡을 의심해야 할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밤에 코골이가 심하고 중간에 숨 쉬는 듯한 정적이 있다. 2. 아침에 입이 심하게 마르고 목이 아프다. 3. 두통, 피로 집중력 저하가 지속된다. 4. 낮에도 졸림이 잦고 운전 중 졸음이 온다. 5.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는다. 이런 경우 가장 정확한 방법은 수면 다원 검사, 밤새 호흡, 산소 포화도, 심박 등을 측정해서 정확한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치료는 개인에 따라 다르지만 코골이용 양압기, 체중 조절, 또는 구강 내 장치턱을 앞으로 당겨주는 장치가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장치는 단순히 소리를 줄이는 기계가 아니라 매일 밤 산소를 지켜주는 생명장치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입이 마른다는 건 단지 불편함이 아니라 잠을 자는 동안 몸이 숨쉬기를 힘들어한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입을 닫고 코로 편안히 숨 쉴 수 있도록 환경을 조정하고 필요하다면 전문적인 검사를 받으세요. 숨이 멈추는 밤은 단순한 잠이 아니라 몸이 구조 신호를 보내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건강을 지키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혈당과 호르몬의 물 조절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조용하지만 몸 전체의 속도를 바꾸어 놓는 두 가지 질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쇼그렌 증후군입니다. 먼저 갑상선입니다. 갑상선은 목 앞쪽에 위치한 작은 기관이지만 몸의 엔진 역할을 합니다. 이 엔진이 정상 속도로 작동할 때 우리는 온도, 심박수, 에너지, 체중이 안정됩니다. 그런데 이 엔진이 항진되면, 즉 너무 빠르게 돌아가면 몸은 마치 가속된 기계처럼 변합니다. 식사를 충분히 해도 체중이 줄고 조금만 걸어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립니다. 더위를 못 견디고 잠이 얕아지며 밤에는 땀을 흘리고 입이 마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대사가 과속으로 돌아가면서 수분이 빠르게 소모되기 때문입니다. 몸속 냉각수가 부족해지면 구강 건조가 생기고 혀가 마르고 입안이 뜨거워집니다. 특히 60대 이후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이 질환이 더 흔합니다. 진료실에서 물을 아무리 마셔도 입이 바짝 말라요 하시는 분 중 혈액 검사에서 갑상선 수치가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행히 약물 치료로 대부분 잘 조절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입마름이 단순히 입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속도 조절 장치가 고장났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두 번째, 쇼그렌 증후군을 보겠습니다. 이 질환은 조금 다릅니다. 몸의 면역 체계가 스스로를 공격하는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침샘과 눈물샘을 공격하기 때문에 대표 증상이 바로 입과 눈의 심한 건조입니다. 환자분들은 입안이 사포처럼 거칠고 빵 한 조각도 삼키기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눈은 모래가 들어간 것처럼 따갑다고 하지요. 시간이 지나면 충치가 자주 생기고 잇몸이 약해지고 목이 자주 쉬게 됩니다. 피부나 관절에 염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질환의 초기 신호는 너무 조용해서 대부분 나이 탓으로 넘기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입과 눈이 동시에 마른다면 꼭 한 번은 면역 검사를 해보세요. 쇼그렌 증후군은 완치보다는 조절이 중요합니다. 면역을 억제하는 약이나 침 분비를 돕는 약으로 증상을 줄이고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또한 하루 수분 섭취를 균형 있게 유지하고 가습기와 무알코올 구강 세정제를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구강 위생관리가 필수입니다. 건조한 입에서는 세균이 더 쉽게 번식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진료 때 이렇게 정리합니다. 갑상선 항진증은 엔진이 너무 빨라져서 마르고 쇼그렌은 엔진이 스스로를 공격해서 마릅니다. 둘 다 입이 아니라 몸 전체의 신호입니다. 입이 마른다는 단순한 불편함 뒤에는 때로는 호르몬, 때로는 면역의 균형이 무너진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그 신호를 조용히 듣는 것이야말로 몸을 아끼는 첫 걸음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병은 초기에 발견하면 대부분 잘 조절됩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상하다 느껴지면 병원 문을 두드리세요. 몸은 늘 미리 말을 걸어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말을 들어주는 것뿐입니다. 이제 원인을 살펴보았으니 이제부터는 현실적인 대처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입마름은 한순간에 생긴 문제가 아닙니다. 그만큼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오늘 소개할 6가지 방법은 특별한 약도 비싼 장비도 아닙니다. 매일의 습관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는 작은 실천입니다. 첫째, 물을 마시는 타이밍을 바꾸세요. 많은 분들이 낮에는 거의 물을 안 마시다가 밤에 갑자기 몰아서 마십니다. 그렇게 되면 수분이 유지되지 못하고 오히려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어 숙면을 방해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조금씩 자주입니다. 아침 기상 후 한 컵, 식사 전후 반 컵씩, 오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한두 모금씩, 잠자기 전에는 한 컵 미만이면 충분합니다. 몸은 급수보다 지속적인 공급을 더 좋아합니다. 둘째, 침실을 습도의 요새로 만드세요. 겨울철 난방, 여름철 에어컨은 공기 속의 수분을 거의 다 빼앗아갑니다. 이럴 때는 가습기가 필수입니다. 습도를 40, 60%로 유지하면 호흡기와 구강 점막이 편안해집니다. 만약 가습기가 없다면 물 한 그릇을 침대 옆에 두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옆으로 눕는 자세가 코골이와 입호흡을 줄여줍니다. 셋째, 입호흡을 코호흡으로 바꾸는 훈련. 입으로 숨을 쉬면 수분이 순식간에 증발합니다. 반면 코는 공기를 따뜻하게 하고 수분을 걸러주기 때문에 훨씬 안전합니다. 매일 10분씩 복식호흡을 연습하세요. 코로 들이마시며 배가 천천히 올라오고 입 대신 코로 내쉬며 배가 내려가는 느낌을 익힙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몸이 익숙해지면 밤에도 자연스럽게 코로 호흡하게 됩니다. 넷째, 잠자기 전 구강관리 루틴. 치약을 너무 강한 향이나 알코올 성분이 없는 것으로 바꾸세요. 양치 후엔 물로만 가볍게 헹구고 무알코올 구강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극이 적은 제품이 침샘 기능을 보호합니다. 또한 저녁에는 너무 짜거나 매운 음식, 술, 카페인을 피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는 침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원인을 치료하는 뿌리 관리. 아무리 좋은 습관을 가져도 몸속 원인을 그대로 두면 증상은 반복됩니다. 당뇨가 있다면 혈당 조절, 갑상선 질환이 있다면 호르몬 치료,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면 CPAP 기기 사용. 이것이 근본을 다스리는 길입니다. 약은 단순한 보조가 아니라 밤새 우리 몸이 편안히 쉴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여섯째, 천천히 몸을 식히는 음식. 한방에서는 이런 증상을 음허내열이라 부릅니다. 즉, 몸속 수분이 마르고 열이 쌓인 상태입니다. 따뜻한 국화차, 구기자차, 맥문동차 또는 배, 백합, 은이버섯을 넣은 죽이 좋습니다. 이 음식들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몸속의 습기 저장소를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진료를 마칠 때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입이 마른다고 해서 병이 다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 그게 바로 가장 현명한 건강관리입니다. 습관은 약보다 강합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 그 작고 꾸준한 변화가 당신의 밤을 한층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께 네 가지 생명의 원칙, 즉 몸이 보내는 신호를 지키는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네 가지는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나며 얻은 결론입니다. 첫째, 나이 탓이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박사님, 나이 들면 원래 입이 마르지 않나요? 물론 노화로 인해 침샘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반복되는 심한 구강 건조, 체중 감소, 피로, 불면, 심박 이상이 동반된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몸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나이 때문이라며 무시하는 순간 조기 치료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둘째, 스스로 몸의 탐정이 되세요. 우리 몸은 늘 작은 단서를 줍니다. 입마름 외에도 체중, 소변량, 심박, 기분 변화를 기록하세요. 그 기록은 병원에서 진단을 내릴 때 가장 소중한 자료가 됩니다. 메모 몇 줄이 생명과 건강을 가르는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불안을 키우는 행동이 아니라 몸을 이해하려는 지혜로운 관찰입니다. 셋째, 정기 건강검진을 미래보험으로 생각하세요. 1년에 한 번의 혈액검사, 혈당, 갑상선, 신장 기능만 확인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동차를 점검하듯 몸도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오래갑니다. 병을 찾는 것이 아니라 건강을 지켜내는 것이라 생각하세요. 넷째, 이상 신호를 느꼈다면 즉시 행동하세요. 조금 더 지켜보자는 생각이 때로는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됩니다. 특히 약을 스스로 판단해서 복용하거나 민간요법으로 해결하려 하면 오히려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해석하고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사람은 전문의뿐입니다. 의학적 도움을 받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는 용기입니다. 저는 매일 진료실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몸은 언제나 미리 경고합니다. 그 신호를 듣고 행동하는 사람은 대부분 큰 병을 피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여러분을 겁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을 배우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입이 마를 때마다 그 불편함을 참고 넘기지 마세요. 그건 몸이 보내는 작은 암호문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읽는 순간 이미 절반은 치료가 시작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의료 경고를 드립니다. 이 영상의 모든 내용은 교육적 정보 제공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개인의 진단이나 처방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만약 지속적이고 심한 구강 건조, 체중 변화, 피로 또는 수면 중 호흡 정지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내과, 이비인후과, 내분비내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지식에서 시작되고 실천으로 완성됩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통해 당신의 밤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내일 아침이 조금 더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저는 이비인후과 전문의 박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